김혜진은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성공적인 커리어, 그리고 밝은 미래가 그녀 앞에 펼쳐져 있었고요. 하지만 2010년 6월 34세의 마케팅 임원이었던 그녀의 인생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끔찍한 방식으로 갑작스럽게 끝이 나고 말았는데요. 혜진은 야망이 넘치는 성격과 따뜻한 인품, 그리고 야외 활동을 사랑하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녀의 미래는 확실해 보였습니다. 회사에서 중요한 승진을 앞두고 있었고 가족들과 함께 떠날 특별한 캠핑 여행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꿈이 실현되기 며칠 전 비극이 찾아왔는데요. 6월 14일 아침 남편 박지훈은 상상도 못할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거실에 쓰러져 있는 아내 혜진의 시신이었는데요. 그녀는 머리빗으로 잔인하게 구타당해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이 끔찍한 사건의 수사가 시작되면서 충격적인 비밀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왜곡된 삼각관계, 병적인 집착, 그리고 치밀하게 계획된 살인까지. 누가 이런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고 무엇이 그들을 혜진을 그렇게 잔인하게 죽이도록 몰아넣었을까요? 이 사건이 지역사회를 충격에 빠뜨린 끔찍한 범죄의 실체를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희연이 읽어준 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김혜진은 34세의 마케팅 임원으로 서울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회사 내에서 야망있고 성공을 향한 열정이 남다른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바쁜 업무 속에서도 따뜻하고 친절한 성격을 유지하여 동료들과 친구들 사이에서 매우 인기가 있었고요. 혜진은 야외 활동을 매우 좋아했으며 특히 등산과 캠핑을 즐겼습니다. 그녀는 종종 설악산 국립공원과 아름다운 제주도의 해변으로 여행을 떠나곤 했습니다. 또한 혜진은 지역 독서 모임의 회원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작가 유미경의 소설에 대해 토론하는 것을 즐겼는데요. 혜진의 친구들은 그녀를 마음씨가 따뜻하고 항상 남을 도우려 하는 사람으로 묘사했습니다. 그녀의 환한 미소는 마치 방안을 밝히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2010년 6월 혜진은 가족과 함께 특별한 캠핑 여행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 박지훈과 두 아이 10세의 하늘, 8세의 지수와 함께 이 여행을 무척 기대하고 있었고요. 혜진은 이미 텐트, 침낭, 음식 준비물을 모두 챙겼으며 K2 스포츠웨어에서 새로운 등산화를 구입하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은 모닥불에서 마시멜로를 구워 먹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직장에서 혜진은 큰 승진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상사는 혜진이 마케팅 부서의 새로운 팀장이 될 가능성을 암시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 승진은 혜진에게 꿈과도 같은 일이었으며 그녀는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노력해왔습니다. 혜진은 다가오는 새로운 도전과 기회에 대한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또한 가족과 매우 가까운 사이였는데요. 그녀의 부모는 근처 수원에 살며 종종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 방문하곤 했습니다. 혜진의 여동생 김민지는 부산에 살고 있었지만 두 사람은 정기적으로 전화와 이메일을 통해 연락을 주고받으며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고요. 혜진은 이 관계를 소중하게 여기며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유대를 유지하기 위해 항상 노력했습니다. 혜진의 죽음 직전 며칠 동안 그녀는 삶에 대한 열정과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는 캠핑 여행과 직장에서의 승진 가능성에 대해 매우 기대하고 있었는데요. 친구들과 가족들은 혜진을 사랑스럽고 배려심 많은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으며 그녀는 항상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곤 했습니다. 혜진의 비극적인 죽음은 그녀를 알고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충격과 슬픔을 안겼습니다. 2010년 6월 14일 아침, 박지훈은 평소처럼 일찍 일어나 출근 준비를 했습니다. 그때는 오전 7시쯤이었고 서울 하늘은 밝게 빛나고 있었고요. 하지만 지훈은 아내 혜진이 침대에 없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녀가 주방에 있을 거라 생각한 지훈은 아래층으로 내려갔고 거실에서 아내 혜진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혜진은 머리빗에 의해 잔인하게 구타당해 사망한 상태였으며 그녀의 얼굴은 심하게 멍들어 있었고 격렬한 저항의 흔적이 보였는데요. 지훈은 즉시 112에 전화를 걸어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이 목격한 끔찍한 광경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충격에 빠져 사랑하는 아내가 죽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는데요. 응급상황 접수자는 침착하게 세부 사항을 받아 적으며 경찰과 응급구조대를 박씨 가족의 집으로 출동시켰습니다. 지훈은 혜진의 시신 옆에 앉아 눈물을 흘리며 구조대가 도착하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는 슬픔과 혼란, 그리고 믿을 수 없는 감정이 뒤섞인 상태였는데요. 응급구조대는 몇 분 만에 현장에 도착했고 의료진은 혜진이 이미 사망한 상태임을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현장을 통제했으며 지훈은 눈에 띄게 충격을 받은 상태로 조사에 응했습니다. 그는 혜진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누가 그녀를 해치고 싶어 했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고 계속해서 반복했습니다. 형사들은 그의 당황스러움을 이해했지만 이러한 사건에서는 배우자가 종종 주요 용의자가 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었고요. 밖에서는 이웃들이 경찰의 출동에 호기심을 보이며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사건 소식은 빠르게 지역사회에 퍼졌고 방송사들은 이 사건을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방송에서는 혜진의 이름을 언급하며 그녀가 커뮤니티에서 매우 호감을 받던 인물이었다고 묘사했는데요. 오전이 지나갈 무렵 집은 경찰과 법의학 전문가들로 북적이기 시작했습니다. 증거 수집을 위해 지문을 채취하고 현장에서 혈액 샘플을 수집했으며 머리빗을 신중하게 증거물로 봉투에 담았습니다. 모든 세부 사항은 꼼꼼하게 기록되었는데요. 시간이 흐르며 혜진의 사망 소식이 친구와 가족들에게 전해졌고 현실이 점점 실감나기 시작했습니다. 충격과 슬픔이 가득 담긴 전화와 메시지가 쏟아졌고 그녀를 알던 사람들 모두가 이 비극적인 소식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이자 어머니 그리고 친구였던 혜진의 죽음은 그 누구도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큰 상실이었는데요. 서울지방경찰청은 2010년 6월 14일 긴급 신고를 접수하자마자 빠르게 대응했습니다. 몇 분 만에 경찰과 응급구조대가 박씨 가족의 집에 도착했는데요. 형사 강현수와 그의 파트너인 형사 박민지가 수사를 지휘했습니다. 강 형사는 예리한 관찰력과 헌신으로 유명했고 박 형사는 꼼꼼하고 세심한 수사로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현장은 끔찍한 모습이었습니다. 혜진은 거실 바닥에 쓰러져 있었으며 근처에서 발견된 머리빗에 의해 구타당해 사망한 것이 명백했습니다. 피가 카펫에 튀어 있었고 가구는 넘어져 있어 격렬한 저항의 흔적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현장은 대체로 정돈된 상태였고 범인이 흔적을 지우려 한 흔적이 있었는데요. 두 형사는 먼저 증거가 훼손되지 않도록 현장을 보호했고 사진을 찍고 자세한 기록을 남기며 신중하게 모든 것을 문서화했습니다. 법의학 전문가들도 곧 도착해 물리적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머리빗과 가구, 문 손잡이에서 지문을 채취했고 현장에서 발견된 혈액 및 기타 잠재적인 DNA 증거도 수집했습니다. 박 형사는 지훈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지훈은 눈에 띄게 충격을 받았고 눈물로 범벅된 상태였는데요. 그녀는 혜진의 시신을 발견하기까지의 상황에 대해 물었습니다. 지훈은 출근 준비를 위해 일찍 일어났다가 혜진을 거실에서 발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누가 혜진에게 이런 짓을 했는지 전혀 알 수 없다고 했고요. 박 형사가 지훈과 인터뷰하는 동안 강 형사는 집 전체를 조사했습니다. 그는 강제 침입의 흔적을 찾았지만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혜진이 범인을 알고 있었으며 그를 직접 집에 들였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강 형사는 또한 혜진의 손에 방어 흔적이 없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기습적으로 공격당했을 가능성을 암시했습니다. 이웃들은 경찰의 활동을 지켜보며 점점 더 많이 모여들었는데요. 몇몇 사람들은 형사들과 인터뷰했지만 그날 아침 특별히 수상한 점을 본 사람은 없었습니다. 커뮤니티는 충격과 두려움에 휩싸였고 혜진이 매우 호의적인 인물이었다는 사실이 그녀의 죽음을 더욱 슬프게 만들었습니다. 정오 무렵 형사들은 모든 가능한 증거를 수집했고요. 그들은 머리빗과 다른 물품들을 분석을 위해 증거물로 봉투에 담았습니다. 검시관이 도착해 혜진의 시신을 부검을 위해 이송했으며 이를 통해 사망 시각과 원인에 대한 더 많은 정보가 밝혀질 예정이었습니다. 강 형사와 박 형사는 남은 시간 동안 수집한 증거를 검토하고 향후 계획을 세우며 수사에 몰두했는데요. 그들은 이 사건이 매우 어려운 사건임을 알고 있었지만 혜진과 그녀의 가족을 위해 정의를 반드시 찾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수사 초기 단계에서 혜진의 남편인 박지훈은 첫 번째 용의자로 지목되었습니다. 37세인 지훈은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일하고 있었고요. 그는 지능적이었지만 꽤 내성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어 사람들과 어울리기보다는 컴퓨터 앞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지훈은 헌신적인 남편이었으나 최근 몇 달 동안 그가 점점 멀어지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것을 친구들이 느꼈습니다. 경찰은 2010년 6월 15일 서울지방경찰청에서 지훈을 소환해 신문했는데요. 강 형사와 박 형사가 조사를 진행했으며 지훈은 지치고 슬퍼 보였고 그의 눈은 울음으로 인해 붉게 변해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의 죽음에 진심으로 비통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박 형사는 지훈에게 혜진과의 관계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지훈은 자신들이 결혼한 지 12년이 되었고 10세의 하늘과 8세의 지수를 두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그는 최근 그들이 부부 교환 판타지에 참여하기로 한 결정이 부부간의 갈등을 일으켰음을 인정했습니다. 지훈은 혜진에게 다른 커플인 정미진과 김준과 이 판타지를 실행하도록 압박했고 이 집착은 두 사람 사이에 긴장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혜진이 사망한 날 밤에 대해 묻자 지훈은 정부 계약과 관련된 업무 때문에 늦게까지 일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는 자정쯤 잠자리에 들었고 다음날 아침 혜진의 시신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잠에서 깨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의 알리바이는 약했으며 살인사건 당시 그는 혼자 집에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강 형사는 지훈에게 미진과의 관계에 대해 물었는데요. 지훈은 미진에게 매력을 느꼈으며 여러 번 육체적 관계를 가졌다고 인정했지만 이 일이 살인과는 무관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지훈은 이 부분의 질문 동안 눈에 띄게 불편해하며 자꾸 손을 만지작거렸습니다. 형사들은 지훈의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주의 깊게 살폈지만 동시에 그의 슬픔 역시 눈에 띄었습니다. 그들은 지훈에게 혜진과 최근에 있었던 싸움에 대해 물었고요. 지훈은 며칠 전 부부 교환 판타지와 그의 성적 실험에 대한 관심을 두고 혜진과 다툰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혜진은 그에게 더 이상 이 판타지에 참여하고 싶지 않다고 했고 지훈은 이에 대해 매우 답답해했습니다. 지훈은 감정적으로 힘든 상태였지만 경찰 조사에 적극 협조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휴대전화와 컴퓨터를 수사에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했는데요. 강 형사와 박 형사는 신중하게 지훈을 용의자로 간주하고 있었지만 그의 관련성을 확인하거나 의혹을 풀기 위해 더 많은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조사가 끝난 후 지훈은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지만 경찰은 그에게 서울을 떠나지 말라고 지시했습니다. 형사들은 계속해서 사건의 모든 가능성을 조사하며 혜진을 살해한 사람이 누구인지 밝혀내기 위해 추가 정보를 모아갔는데요. 수사에서 두 번째 용의자는 32세의 요가 강사인 정미진이었습니다. 미진은 외향적이고 카리스마 있는 성격으로 잘 알려져 있었으며 그녀의 사교적인 성격 덕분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서울 시내에 위치한 유명 요가 스튜디오 젠플로우 요가에서 요가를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커뮤니티 사람들은 그녀의 자유로운 태도와 사람들과 소통하는 능력을 매우 존경했는데요. 미진은 지훈과 혜진 그리고 그녀의 남편 준과 함께 부부 교환에 참여한 인물이었으며 지훈에게 강한 집착을 보이면서 그가 혜진을 떠나 자신과 함께 하도록 설득하려 했습니다. 2010년 6월 16일 강 형사와 박 형사는 미진을 서울지방경찰청으로 소환해 조사했습니다. 미진은 캐주얼한 요가복을 입고 나타났으며 차분하고 침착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박 형사는 먼저 미진에게 지훈과의 관계에 대해 물었습니다. 미진은 지훈과의 성적 실험을 즐겼으며 그에 대해 강한 감정을 느끼고 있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지훈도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지만 혜진과의 결혼 때문에 갈등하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고요. 혜진이 사망한 밤에 대해 질문하자 미진은 남편 준과 함께 집에서 영화를 보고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강 형사는 그 주장을 뒷받침할 목격자가 없다는 점을 지적하며 미진의 알리바이가 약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미진은 부부 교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는 이 아이디어가 지훈의 것이었으며 혜진은 마지못해 동의했다고 설명했는데요. 미진은 이를 지훈과 함께할 좋은 기회로 보았으며 지훈이 혜진을 떠나도록 설득하려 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혜진의 죽음에 대해 어떤 연관성도 부인했습니다. 형사들은 미진이 협조적이기는 했지만 뭔가를 숨기고 있을 가능성을 의심했는데요. 그녀의 차분한 태도는 상황의 심각성과는 대조적이었습니다. 형사들은 그녀의 지훈에 대한 집착이 혜진을 해칠 동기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압박을 가했습니다. 미진은 끝까지 자신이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주장하며 절대로 누군가를 해칠 생각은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형사들은 여전히 의심을 거두지 않았는데요. 미진의 집착과 약한 알리바이는 그녀를 강력한 용의자로 만들었습니다. 형사들은 더 확실한 증거를 찾기 위해 그녀의 배경을 조사하며 혜진의 살인과 연결될 수 있는 단서를 찾고자 했습니다. 조사가 끝난 후 미진은 돌아갈 수 있었지만 그녀 역시 서울을 떠나지 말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강 형사와 박 형사는 미진이 사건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을 철저히 조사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 끝까지 수사를 이어가겠다고 다짐했는데요. 2010년 6월 18일 혜진의 비극적인 죽음이 있은 지 나흘 만에 수사의 중요한 돌파구가 될 새로운 증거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날 아침 서울 하늘은 흐리고 서늘한 날씨였습니다. 박 형사는 박씨 가족의 집에서 두 채 떨어진 곳에 살던 이웃 한수영 씨로부터 전화를 받았는데요. 한 씨는 근처 남산공원에서 개를 산책하던 중 특이한 물건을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공원 내 피크닉 구역 근처에 덤불 아래 버려진 가방을 보았고 가방 안에는 피 묻은 장갑 한 쌍과 스마트폰이 들어있었습니다. 한 씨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강 형사와 박 형사는 30분 이내에 현장에 도착했는데요. 형사들은 가방과 그 안에 있던 물건들을 신중하게 수집해 증거 봉투에 넣어 오염을 방지했습니다. 서울지방경찰청으로 돌아온 후 형사들은 새롭게 발견된 증거를 면밀히 조사했습니다. 피 묻은 장갑은 DNA 분석을 위해 범죄연구소로 보내졌고 잠겨있던 스마트폰은 기술부서로 넘겨져 잠금 해제 및 분석 작업이 진행되었는데요. 강 형사는 이 스마트폰이 최신형 아이폰4 모델임을 주목했습니다. 이 모델은 몇 주 전에 막 출시된 것이었습니다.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형사들은 사건 관련 기록을 다시 검토했습니다. 피 묻은 장갑은 범인이 범죄 현장에서 멀리 증거를 없애려 했다는 점을 시사했는데요.
스마트폰은 범인 또는 사건과 연관된 인물의 것일 가능성이 컸습니다. 그날 오후 범죄연구소로부터 DNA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장갑에 묻은 혈흔은 김혜진의 것이었으나 장갑 내부에서 또 다른 DNA 프로파일이 발견되었습니다. 그 프로파일은 지훈과 일치하지 않았고 이는 중요한 발견이었습니다. 기술부서에서도 스마트폰의 잠금을 해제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스마트폰은 용의자 정미진의 소유로 등록되어 있었으며 미진과 지훈 사이에 수많은 메시지와 통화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특히 사건 당일 밤에도 두 사람은 메시지를 주고받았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메시지에는 미진이 혜진에 대한 질투와 불만을 점점 더 드러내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이 새로운 증거에 강 형사와 박 형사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메시지를 통해 미진이 지훈을 혜진과 헤어지도록 조종하려 했지만 그녀의 노력이 실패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장갑과 스마트폰이 미진을 사건과 더욱 직접적으로 연결시켰기 때문에 형사들은 미진을 다시 소환해 이 새로운 증거로 조사할 필요가 있음을 느꼈는데요. 사건이 점차 풀려가고 있었지만 모든 세부 사항을 철저히 조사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하루가 저물며 형사들은 새로운 목적의식을 느꼈습니다. 이번 증거는 중요한 단서를 제공했으며 그들은 이 단서를 따라 김혜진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밝혀내겠다는 결의를 다졌습니다. 2010년 6월 20일 서울지방경찰청은 김혜진 사건에서 중요한 돌파구를 마련했습니다. 모든 증거를 면밀히 조사한 결과 정미진이 범인으로 지목되었습니다. 32세의 요가 강사였던 미진은 지훈에게 병적인 집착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녀는 혜진이 사라지면 지훈이 자신과 함께할 것이라고 믿었는데요. 형사들은 미진이 어떻게 혜진을 살해했는지 사건의 전말을 조합해냈습니다. 2010년 6월 13일 밤 미진은 박씨 가족의 집에 갔습니다. 그녀는 지훈이 늦게까지 일할 것을 알고 있었고 혜진이 혼자 있을 것을 알았습니다. 미진은 머리빗을 사용해 혜진을 잔인하게 구타했으며 이웃들에게 소리가 들리지 않도록 조심했고요. 그녀는 경찰을 속이기 위해 현장을 저항의 흔적이 있는 것처럼 꾸몄습니다. 미진의 범행 동기는 그녀의 깊은 집착과 지훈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자 하는 욕망이었습니다. 그녀는 혜진을 제거하면 지훈이 자신을 선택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미진은 자신의 남편 준에게 혜진의 살해 혐의를 덮어씌우려 했으며 그녀의 연적과 불만족스러운 남편을 동시에 제거하려 했습니다. 2010년 6월 20일 오후 2시경 강 형사와 박 형사는 정미진의 체포를 위해 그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날 하늘은 흐렸고 침울한 분위기를 반영하듯 쌀쌀한 날씨였습니다.
미진은 체포 소식에 놀랐는데요. 그녀는 당시 젠플로우 요가에서 요가 수업을 진행 중이었고 형사들이 도착했을 때 처음에는 침착함을 유지하려 했지만 곧 무너져 내리며 눈물을 흘리며 자신은 무죄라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은 미진에게 수갑을 채우고 그녀를 스튜디오 밖으로 데려갔습니다. 이 소식은 빠르게 퍼졌고 언론이 체포 장면을 보도했습니다. 지역사회는 미진이 경찰에 체포되는 모습을 보며 충격에 빠졌고요. 한때 존경받던 요가 강사가 경찰에 의해 연행된 사실이 믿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혜진의 가족은 미진의 체포 소식에 안도와 슬픔이 교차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훈은 배신감에 충격을 받았으며 자신이 신뢰했던 사람이 아내의 죽음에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했습니다. 그는 상실감과 끔찍한 사건의 경위에 대한 충격 속에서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냈습니다. 혜진의 자녀인 하늘과 지수는 아직 어렸기 때문에 상황의 심각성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분위기의 무게감을 느낄 수 있었고요. 미진이 서울지방경찰청으로 이송되면서 형사들은 큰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혜진의 잔인한 살해를 저지른 범인을 성공적으로 밝혀냈지만 이 사건이 끝난 것이 아니며 다가올 재판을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요. 2010년 9월 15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정미진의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검찰은 법정에서 강력한 입지를 가진 이지은 지검장이 수사를 이끌었습니다. 45세의 이 지검장은 날카로운 법적 판단력과 강력한 법정 존재감으로 잘 알려져 있었는데요. 이 지검장은 미진이 지훈에 대한 집착과 혜진을 경쟁자로 제거하려는 욕망이 그녀를 살인에 이르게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남산공원에서 발견된 피 묻은 장갑과 스마트폰을 증거로 제시하며 이 증거가 미진을 범죄 현장과 연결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미진의 변호인은 도전적인 사건을 주로 맡아왔던 50세의 김동현 변호사였습니다. 김 변호사는 미진이 무죄이며 누군가 그녀를 함정에 빠뜨렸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미진을 살인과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증거가 없으며 경찰이 존을 포함한 다른 용의자들을 충분히 조사하지 않았다고 비판했는데요. 또한 장갑에서 발견된 DNA 증거가 조작되었을 가능성도 제기했습니다. 재판 동안 혜진의 가족은 무거운 마음으로 법정에 앉아 있었습니다. 지훈은 종종 눈물을 참으며 괴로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늘과 지수는 어린 나이로 인해 재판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혜진을 알고 지낸 친구들과 지역사회 사람들은 혜진을 헌신적인 어머니이자 직업적으로 성공한 사람으로 묘사하며 이번 범죄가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인지 증언했는데요. 배심원단은 사흘간 심의를 거친 후 2010년 9월 25일에 미진이 1급 살인 혐의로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법정에는 안도와 슬픔이 뒤섞인 분위기가 감돌았고 판사는 판결을 발표했습니다. 미진은 별다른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담담한 표정을 유지했는데요. 그녀는 혜진을 제거하고 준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려 했지만 그 계획은 실패로 돌아갔고 이제 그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선고 단계에서 혜진의 가족은 감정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지훈은 혜진을 잃은 충격과 그로 인해 자녀들이 받은 영향을 이야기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판사는 미진에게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혜진의 가족은 이 선고가 정의롭다고 느꼈지만 그들의 상처를 완전히 치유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번 사건의 판결과 선고는 모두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고요. 혜진의 가족은 정의가 실현되었다는 사실에 약간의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충격에 휩싸였던 지역사회도 점차 회복되기 시작했지만 혜진의 비극적인 죽음은 여전히 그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었습니다. 미진의 유죄 판결은 이러한 계산된 폭력적인 행동이 용납되지 않을 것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재판이 끝난 후 혜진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그녀가 사랑스럽고 활기찬 인물로 기억되기를 바랐습니다. 그녀가 어떻게 잔인하게 떠났는지보다는 그녀의 따뜻함과 의지를 떠올리며 삶을 살아가고자 했습니다. 재판 이후 사건과 관련된 사람들의 삶은 서서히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었는데요. 이제 홀로 남은 아버지가 된 지훈은 하늘과 지수를 돌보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서울을 떠나 인근 작은 마을로 이사했습니다. 그는 휴가를 내고 아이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로 결심했고요. 지훈은 아이들을 새 학교에 등록시키고 배우자를 잃은 이들을 위한 지원 모임에 참여하며 유사한 상실을 경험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위안을 얻었는데요. 그는 또한 자신과 자녀들이 혜진의 죽음으로 인한 트라우마를 극복할 수 있도록 심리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미진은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고 청주여자교도소로 이송되었습니다. 그녀는 교도소에서 고립된 생활을 했으며 방문객도 거의 없고 외부와의 접촉도 적었는데요. 지훈에 대한 그녀의 집착과 그릇된 행동은 그녀를 자유로운 요가 강사에서 철창 너머의 삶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미진의 남편 준 역시 자신의 삶을 다시 세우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그는 서울을 떠나 부산으로 이사해 다른 체육관에서 개인 트레이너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준은 배신감과 혼란스러운 감정을 처리하기 위해 상담을 받았습니다. 그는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했지만 아내가 저지른 끔찍한 사건은 그의 삶에 깊은 상처를 남겼는데요. 재판이 끝난 후 몇 년이 지나면서 혜진의 삶과 비극적인 죽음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평화와 치유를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상실의 아픔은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그들은 혜진의 기억을 간직하며 앞으로 나아가려 했습니다. 혜진이 보여주었던 따뜻함과 의지처럼 그들 역시 삶을 살아가며 그녀를 기억하고자 했습니다.